내려갑니다. 로비층 문이 닫힙니다. 로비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고프로 갖고 왔어요.
아, 네. 헐.
아, 근데 이거 영상하기가 쉽지가 않네.
일단 배틀 좀 하시는.
눌렀어.
아, 꽃새우, 그 딱새우.
이게, 아, 이게 딱새우, 그, 닭, 그, 닭뼈슬?
예. 아니, 아니요. 제주, 제주 닭새우 그냥.
예, 예.
아, 이거 하트 모양의 닭새우라고?
음.
아니요, 독, 꽃새우.
꽃새우.
네. 닭새우는 없어요, 지금 거기.
닭새우는 없어요?
독, 이거 독도새우?
네네네.
이게, 이게, 진짜 말하면 되게 이름 긴, 긴 건데, 맞죠?
짜잔.
사장님? 이름 긴 건데, 그냥 사람들이 꽃새우, 꽃새우 하는 거.
아니, 아니, 이게 도, 그죠, 꽃새우.
음.
이게 꽃새우, 이거요?
큰 거.
응, 꽃새우.
이게 트럼프, 트럼프가 먹었던 거.
이게 도화새우예요?
도화새우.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사장님?
아.
간장하고 드시는 게 제일 낫죠.
간장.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도화고, 이게
라면은 없지, 메뉴에.
있어, 있어.
있어.
라면 메뉴에 있어?
있어. 새우라면 있어. 먹고 먹어.
이거 두 개만 넣어달라 그러네.
아, 이게 진짜 빼놓고.
찍었어. 하나 줘봐. 사랑이 넘치게. 감사합니다. 이거 찍었죠. 짜잔.
도화새우입니다.
도화새우예요.
학명은 도화새우, 이름은 독도새우라고 부르죠.
독도새우라고 부릅니다.
아, 나 깍두기 담았는데 맛이 작살이야.
나 갖다 줘.
갖, 갖고 왔어야 했는데 내가 갖다 줄게.
어디가?
너, 너무, 너무 다 먹었어.
서비스 준 거를.
뭐, 아니야.
아, 그래도 어색했을 거 아니야.
누가?
우니.
누나가 집에서.
우니. 집에 뭐? 맛있어요?
私はございますね.
고자이마스네.
아, 요이씨, 우이, 요이씨, 요시,
요이시?
요시.
요시.
요시데스?
요시데스.
엄마?
오늘 동해 갑니다.
동해, 동해 어디요?
속초요.
속초요? 속초 왜 가시나요?
속초 팔팔구이 먹으러요.
<laughs> 생선구이 먹으러 가나요?
네.
속초까지요?
네.
여기 어디죠?
짠. 우와, 바다네.
응?
띠릭.
가는 길. 말은 안 합니다.
띠릭. 여기도 맛있습니다. 맛있어 보이네.
와, 처음 먹어본다. 드디어.
어, 나도. 본점은 처음 먹어. 본점 아닌데 먹는.
속초만 갔어?
네. 한 번 가봤어. 그냥 저런
아야. 금요일날 오니까 한적하고 어머, 개바람이지.
시작하는 두 명이요. 네.
음.
자리?
밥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문화 그런 거네.
밥을
너 채소 잘 먹고 있지 않아?
냠냠.
확실히 난 잘 먹는 편이었고.
울산바위는 왜 울산바위인 거야?
울, 울산에서 걸어왔잖아요.
울산바위. 누가?
울산바위가요.
울산바위가 울산에서 걸어왔다고?
에, 옛날에 애니메이션 못 봤습니까?
못 봤어요. 울산바위가 뭔데 울산에서 걸어와요?
어.
빠밤. 빠밤.
아이고.
아, 그게?
짜라라란.
어.
그리고 천천히. 야, 진짜 많네.
응. 생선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어, 완전. 누가 봐도 명태 냄새.
어? 우리 가려는 데가 있습니다. <laughs> 여기 떴어요.
보나테라?
보나테라. 어.
명소인데. <laughs> 오! 생긴 게 아주
가가가. 안녕.
먹을 줄 게 없다. 점프! 그렇지!
안 돼, 뭐 주면 안 돼, 참.
그렇지! 그렇지!
안녕.